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한국 기독교의 종교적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종교적인 사명이 무엇인가? 예, 기독교가 종교라고 하는 말을 어, 쓴 것은 이 칼빈의 기독교 강요에서 나왔습니다. 예, 기독교를 종교라고 말했다 그것이죠. <clears throat> 그럼 예수님 당시에는 어떤 종교들이 있었냐? 사 대 종교가 있었습니다. 사두개교, 어, 바리새교, 에세네파교, 그 다음에 이 열심당교, 이렇게 넷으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 중에서 예수님은 주로 그 에세네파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열심당이 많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어, 궁극적으로는 그 예수님이 그 가장 비판을 많이 한, 어, 당파는 사두개파와 바리새파인데, 그 중에서 특별히 예, 율법사들에 대해서 강한 반발을 많이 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현대 우리 한국, 어, 종교사회는 뭐 세속적인 입장에서 한국에는 어떤 종교가 있느냐? 기독교라고 하는 그 종교가 있다면은 이 사회 혁명을 중심으로 사회주의 종교가 있다고 볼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이 과학을 신봉하는 종교가 있고, 막 궁극적으로는 이제 시장 종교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 시장, 자유시장 경제 종교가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러한 그 여러 가지 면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이 하비 칵스라는 사람은 이 도시라고 하는 것이 바로 신이다. 도시는 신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있는 신학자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현대 사회는 세속 사회이기 때문에 사회 속에는 하나님이 현존하지 않기 때문에 그 사회를 결국 궁극적으로 말해서 무신론 사회로 봐야 된다. 다른 말로 하면 종교 없는 사회로 봐야 된다. 그러면은 그러한 것 속에서 교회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느냐? 그 시대를 이끌어가는 아방가르드 교회, 전위대 교회가 되어야 된다. 모든 것을 다 앞장서서 끌고 가는 이 새로운 힘을 불러일으키는 전위대의 역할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 봉사하는 교회, 친교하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삼 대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그러나 이제 이 그러한 사회학적인 그 뭐 역사 사회라고 할까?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오늘 우리를 전통적인 입장에서 보면 두 가지로 크게 나눌 수 있습니다. 과거지향적인 자기 것을 지키려고 하는 극단적인 보수주의 종교와 미래를 향해서 계속 창조적으로 나가려고 하는 미래지향적인 종교의 방향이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통의 그 이야기를 쓴다면은 놀부의 종교가 있고 흥보의 종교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놀부의 종교는 뭡니까? 부모의 재산을 다 가지고 자기를 지키는 수구적인 종교 형태입니다. 이들은 변화를 원치 않습니다. 자기들이 가진 모든 권력과 재산과 학벌과 지방 세력과 모든 걸 합쳐서 그대로 지키려고만 합니다. 보수의 가치가 중요하다. 이렇게 하면서 그들은 변화를 꾀하지 않습니다. 권력 추구적입니다. 그런데 흥보의 종교는 어떻습니까? 가난합니다. 먹고 마시고 살고 하는 이 기본적인 삶 자체의 문제가 다급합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은 한국의 현실은 부자와 가난한 자의 괴리가 너무 심하다고도 볼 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흥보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박을 타는 것입니다. 첫째 박, 둘째 박, 셋째 박을 탐으로써 그들은 새로운 일을 해냅니다. 첫째 박 속에는 이 혼을 불러 새롭게 해주고 눈을 뜨게 해주고 말을 하게 하고 그 다음에 회춘을 시켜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닙니다. 경제적인 것을 일으킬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행복한 삶을 추구하는 웰빙이 그 속에 있습니다. 우리 한국 기독교가 해야 할 종교적인 사명은 그뿐만 아닙니다. 흥보의 종교를 숭상해서만도 안 됩니다. 그러면 놀부의 종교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놀부의 종교는 그 내용을 보면 계속 자기가 있는 것이 다 파괴되고 소멸되고 잘못된 것이 드러나서 결국은 자기 생명까지도 잃어버리게 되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는 그런 존재까지 갈 때에 흥부와 놀부는 화해하고 자기 있는 모든 재산을 반을 형님에게 주어서 잘 살게 됐다는 그러한 얘기입니다. 우리 남북한도 마찬가지인 줄 압니다. 북쪽은 하다가 하다가 다 망해버렸습니다. 거의 다 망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남쪽은 흥부처럼 잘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남북이 화해하려면은 남쪽에는 모든 재산을 반으로 쪼개서 북쪽과 함께 나누어서 형제가 하나가 되는 놀부의 종교와 흥부의 종교가 화해하는 길이 필요합니다. 한국 기독교의 종교적 사명은 사회를 새롭게 하는 새로운 기풍을 일으켜야 합니다. 성령이 인도하시는 새로운 역사가 필요합니다. 선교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그런 면에서 왕 같은 제사장의 역할을 해야 합니다. 왕 같은 제사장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제사장은 백성들의 샬롬, 평화를 추구하는 종교가 바로 제사장 종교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백성들의 안녕과 질서와 영적인 삶을 통합하는 왕 같은 제사장이 종교로서 교회가 현존해야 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